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팔월 십일이 되겠습니다. 팔월 십이일 오늘 바로 말복이죠. 네. 아주 그 이제 더위의 극치라고 할까? 이제 아주 이제 더운 건 지나가고, 음, 뭐 광복절이 되면은 사실은 좀 아침 저녁으로 조금 선선한 바람이 불라나 모르겠습니다. 통상적으로 광복절 지나가면 바닷물에 들어가기가 좀 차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음, 글쎄 뭐 집 옆에 예를 들어서 뭐 숲이 있다든가 그러면은 요즘도 뭐 아침 저녁으로 선선할 겁니다. 예. 음, 하여튼 그 초복, 중복 해서 이제 말복이 지나가고, 그런가 하면은 어제 그제가 입추였습니다. 입추라고 하면 이제 가을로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그 입추가 먼저고 그다음에 말복이 이제 이틀 뒤에 지금, 어, 왔는데, 어, 그만큼, 음, 음, 뭐라고 할까요? 더운 날이 좀 더 길다고 할까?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이 또 이제 무슨 날인가 하고 또 살펴보니까 이게 그 우장춘 박사가 이제 유명을 달리한 날이더라고요. 농학자로서 사실은 우리나라 그 농업 발전을 굉장히 애를 쓴 분인데, 어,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그 우장춘 박사는 이제 을미사변의 그 민비를 시해할 때 그 이제 조선인으로서 이제 그 을미사변에 가담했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후손이죠. 그 아들이에요. 물론 그 일본인 어머니하고 사이에서 이제 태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한국인의 피가 흐른다라고 해서 이제 다시 예, 우리 그 조국의 품으로, 이 조국이라는 말 쓰지 않기로 했는데 하여튼 대한민국의 그 품으로 이제 돌아와서 우리나라 그 이제 육종학이죠. 하여튼 그 기여를 크게 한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음, 말복을 맞이해서 말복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고, 그다음에 입추에 대해서도 한번 내용을, 어, 훑어보고, 그다음에 육종학자로서 농학 박사로서 정말 우리나라 그 빈약했던 그 농업을 일으, 일으켜 세우는데 일조를 하고 한몫을 했던 그 우장춘 박사의 어떤 그 일대기라고 할까? 한번 그 내용을 훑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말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뭐 사실 그 어, 복날에 대해서는 그 지난해 이제 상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야기를 반복하는 게 일종의 그 사족 같아 갖고 그냥 간단하게 개념만 얘기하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말복은 음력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들어있는 세 번의 절기가 있는데 그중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절기다라는 얘기죠.
첫 번째 복날을 초복이라고 하고, 두 번째 복날을 중복이라고, 세 번째 복날을 말복이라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초복이 이제 지난달 십일일, 화요일 날 칠월 십일일이었죠. 그리고 중복이 이제 열흘 뒤입니다. 어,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말복이 팔월 십일 어, 목요일, 바로 이제 오늘이 되겠네요. 음, 이게, 어, 복날 이게 따지는 그 이제 규칙이 있더라고요. 그 이제 초복, 중복, 말복 이걸 이제 따지는 규칙이 있는데, 이제 어느 날이 이제, 이제 중복이 되고 어느 날이 말복이 되느냐. 이제 특히 이제 말복이 조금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음, 초복과 중복 사이는 열흘 차이인데, 지금 얼추 중복과 말복 사이는 이십 일 정도로 이렇게 벌어져 있죠. 예. 그게 이제 따지는 규칙에 이제 의해서 이제, 음, 그 복날이 정해지다 보니까 그런데, 음, 지난해에 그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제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입추가 되죠. 입추가 이제, 음, 입추가 팔월 팔일이죠. 팔월 팔일. 어제 그저께, 그제가 되겠습니다. 예. 음, 사실 입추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좀 방송을 좀 이제, 어, 조금 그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갖고, 어, 좀 방송 횟수를 줄이다가 보니까, 어, 입추를 어, 말복에 같이 묶어서, 어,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뭐 사실 입추도 여러 번 얘기했죠. 그리고, 어, 가을로 들어선다라는 그런 기-, 그 이제 절기니까, 음, 뭐 간단하게 그 내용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년을 스물네 개로 구분한 이십사 절기 가운데 열세 번째 절기다. 대서와 처서 사이에 들어있으며, 네, 대서 하면은 이제 큰 더위인데, 처서 하면은 벌써, 어, 이제 좀 선선해진다라는 그런 이제 느낌을 주는, 어, 그런 그 이제 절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팔월 팔일이니까 한, 음, 팔월 이제 하순쯤에 이제 처서가 들어오는데 점점 이제 가을로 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추는 음력 칠월, 양력으로 팔월 팔일경이 된다. 그러니까 이제 어제 그제였죠. 음, 태양의 환경이 백삼십오 도에 있을 때라고 이제 그 얘기를 하죠. 예. 음, 지구가 이제 태양을 도는데, 지금 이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음, 지구가 서 있고 태양이 지구를 돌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어, 쭉 그 궤적을 그린 게 바로 이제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이, 음, 백삼십오 도, 그러니까, 음, 춘분부터, 어, 아마 시작을 하나, 그렇죠. 예. 그래서 백삼십오 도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예, 많이 와 있는 거죠. 뭐 일 년의 반이 백팔십 도라고 봤을 때, 왜냐면은 그 원운동을 하니까 삼백육십 도를 도는 건데, 정확하게는 이제 삼백육십 도 조금 넘죠. 예. 백팔십 도가 되려면 아직 좀 더 있는데, 그게 이제 춘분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름이 지나고 가을에 접어들었다는 뜻으로 입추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하지만 아직 덥죠. 네. 음, 어쩌면 늦더위가 있기는 하지만 칠월 칠석을 전후로 밤에는 서늘한 바람이 불기 이제 시작을 한다.
예, 칠석날도 이제 뭐 주, 예. 음, 칠석이 이제 예, 팔월 이십이일이 되겠습니다. 어, 금년 칠월 칠석이. 그 다음에 처서가 이십삼일로 돼 있네요. 예. 음, 하여튼 뭐, 그 칠월 칠석이 되고, 그 다음에 예, 그 처서가 되면은 이제 어딘지 모르게 이제 기온도 약간 선선해지고 이제 그런 느낌을 이제 받게 될 겁니다. 음, 칠월 칠석을 전후함으로 밤에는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따라서 이때부터 가을 채비를 시작해야 한다. 예. 뭐 이제 곧 가을이 될 테니까요. 바로 이제 이번 달이 지나가면, 처서가 지나가면은 이제 구월이 되잖아요. 예. 특히 이때에 김장용 무 배추를 심고 구월, 시월 서리가 내리고 얼기 전에 거두어서 겨울 김장에 대비를 한다. 김매기도 끝나가고 농촌도 한가해지기 시작하니 어정 칠월 건들 팔월이란 말이 거의 전국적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어, 할 일이 별로 없이 뭐 하다 건들건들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여름이 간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이제 곧바로 이제 추수 이제를 하는 수확의 시기가 오니까 이제 그때까지는 조금 이제 여유가 이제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요즘은 뭐 이 그 작물 생산을 상당히 그 농업 기술이 발달돼 있기 때문에 뭐 그 어떤 태양의 움직임에 의해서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고 뭐 시설을 재배를 한다든가 그래서 뭐 한겨울에도 뭐 딸기가 나오고 하는 그런 이제 세상이 됐으니까 예전같이 그렇게 뭐 농한기 이런 개념은 이제 많이 희박해진 것 같아요. 예. 자, 이 말은 오월이 모내기와 보리 수확으로 매우 바쁜 달임을 표현하며 하는 음, 발등에 오줌 싼다는 말과 좋은 대조를 이루는 말이다. 예, 오월이면은 사실 이제 모내기를 할 때죠. 그리고 이제 그때가 보리 수확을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때를 보릿고개라고 하는 거잖아요. 보리 수확할 때는 아직 안 됐는데 쌀은 떨어지고, 그래서 그걸 보릿고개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요즘은 뭐 잊혀진 개념이죠, 사실은. 음, 뭐 모내기를 하고 보리 수확하려면 엄청 바쁘죠. 그러니까 이제 뭐 화장실 갈 시간이 없다. 그래서 발등에 오줌을 싼다 이런 이런 말이 있는데, 그거보다 어정 칠월 건들 팔월 이런 말은 음, 그만큼 한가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좀 대조를 이룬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오늘이 뭐 우리가 그 이제 농사 짓는 얘기를 그 이제 했지만은 어, 육종학자가 있죠. 음, 농학 박사입니다. 어, 우장춘 박사예요. 우장춘 박사가 이제 그 사망한 날이 바로 오늘이 되겠네요. 근데 우리가 어, 어려서부터 얘기 듣기로 우장춘 박사하면 씨 없는 수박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음, 거기에도 약간의 그 어떤 그 이제 허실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내용도 좀 한번 볼 겸 우장춘 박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일을 했는지 뭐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장춘 박사는 대한민국의 생물학자고 농학자고 원예 육종학자로서 임호식에 이은 한국인 이 호 농학 박사이다. 임호식 어, 씨가 일 호 농학 박사다라는 그런 얘기죠. 예. 어, 저분에 대해서는 잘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장춘 박사는 많이 알려져 있죠.
동경도, 음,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시, 이 시죠. 동경시, 미나토구. 어, 미나토가 그 이제 항구 쪽이에요. 그 이제 그 바다 쪽인데, 그쪽에서 태어났고, 천구백삼십오 년 배추 속 식물에 관한 게놈 분석을 통해 어, 유채가 배추와 양배추의 자연 교잡종이라는 사실을 밝힘으로써 세계 최초로 종의 합성과 종간 잡종에 관한 개념을 제시를 했는데, 그것이 바로 우장춘 삼각형 이론이라고 하네요. 그 이론을, 그 개념을 제시를 했고, 겹입, 어, 페추니아를 육성을 하고, 그다음 배추와 양파 일대 잡종 육성을 하고, 그래서 재배가 쉽고 농해의 저항성이 강한 작물을 개발하는 등 어, 우리나라 농업 발전에 이제 혁혁한 업적을 세운 그런 이제 육, 육종학자가 되겠습니다. 음, 요즘은 사실 제가 이, 그, 이, 그 작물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농산물이죠. 이런데 이제 관심이 좀 많았고, 뭐 이런저런 그 이제 그 자료를 이제 보다 보니까, 아, 이 육종의 이, 이쪽에서도 정말 그 할 일이 엄청 많구나 하는 거를 그 이제 느꼈습니다. 차라리 공과대학을 가지 않고 농과대학을 갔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분야도 정말 할 일이 많은 그런 분야더라고요. 우스갯소리로 농대를 가면 농사 짓는 건 알았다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이제 잘 몰랐던 거죠. 그 진로에 대해서. 음, 사실 우리 앞세대가 무언가 그 이제 교육열이 높아서 자식들을 공부를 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앞길까지 이렇게 제시를 해주거나 이제 그러지는 못했죠. 예. 음, 그만큼 이제 그분들은 이제 배운 것이 짧았기 때문에 지식이 없었던 겁니다. 예. 뭐 저만 경험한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음, 자, 어찌됐든, 음, 이 우장춘 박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 우장춘 박사는, 음, 조금 그, 뭐 역사적으로 어떤 인, 문제가, 문제를 일으켰던 그 인물의, 어, 아들이에요. 자, 아버지는 을미사변에 가담했다가 일본으로 망명한 조선인 우범선이며, 이 을미사변이라는 것이 민비를 그 살해한 것이 바로 을미사변이죠. 음, 예, 팔월 이십구일이면은 이제 그 경술국치가 되는데, 그때 제가, 어, 그 연대기에 대해서 좀, 어, 일목요연하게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는 일본인 사카이 나카, 나카다. 네. 나카를 왜 그 가타카나로 썼나 모르겠습니다. 예, 사카이 주정, 음, 술도가를 한 그 집안의 자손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주정, 어, 나카 이렇게 이제 이름이 돼 있는데, 아버지가 천구백삼 년에 고영근에게 암살되어 가세가 기울자 여섯 살 때 고아원에서 지내기 되었다. 자, 그러니까 이 우범선이 이제 민비를 살해하는데 이제 가담을 했었기 때문에, 어, 그 이제 뭔가 그 이제 암살범들이 이제 쫓아다닌 거죠. 원수를 갚아야 된다. <laughs> 이제 이래갖고 그래서 이제 고영근에게 이제 암살된 겁니다. 천구백삼 년에.
자, 후에 가정 상황이 나아지자 어머니를 따라 히로시마로 이사하여 중학교까지 마친 후 박영효의 주선으로 조선 총독부에서 학비를 지원받으며, 음, 글쎄요. 박영효는 사실은 그 이제 갑신정변을 이제 일으키면서 이제 사실은 그 김옥균하고 같이 이제 일본으로 망명을 했는데, 김옥균은 끝까지 이제 나중에 그 홍중한테 암살을 당하지만은 박영효는 그 다음에 뭐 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런 정치 활동을 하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음, 하여튼 뭐 그때 당시에 개화파였기 때문에 어, 그, 그때 당시 개화파는 이제 일본 쪽에 이제 그 소위 그 친일 세력이었으니까 아마 그 이제 일본에 와서 자식을 낳은, 그래서 이제 그 자식이 바로 이제 이 우장춘이지만 이제 도와줬던 것 같아요. 또 조선 총독부까지 얘기를 해서 이제 학비까지 지원을 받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천구백십육 년에 동경제국대학교 농대에 진학을 이제 했습니다. 어, 천구백십육 년 동경제대 농대에 입학했을 무렵에 우장춘은 본인에게 한국의 혈통이 함께 흐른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된다. 어, 그때 이제 알았던 거예요. 내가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걸. 음, 하기서 아버지가 뭐 한국이니까 사실은 국적도 한국이나 다름없는 거죠. 네. 우장춘은 한국으로 오려는 시도를 했고, 일본은 우장춘을 보내기가 아쉬워서 그만큼 어, 우장춘이 이제 학문적으로 뛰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수를 동원해서 이제 어, 못 가게 하려고 감옥에 가두려는 꼼수까지 부리면서 이제 귀국을 말렸는데, 우장춘이 오히려 한 발 앞서서 자기 발로 조선인 강제 수용소로 들어가서 어, 그때 이제 한국 정부에서 물론 이제 그 해방이 된 이후, 이제 그 건국이 된 이후를 이제 이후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던 거죠. 한국 정부에서 보내준 한국인 신분증을 제시하면서 송환선에 탑승하는 방식으로 이제 한국 고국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아버지의 나라로. 자, 왜 대한민국이 우장춘을 그토록 원했는가? 우리나라도 굉장히 원했던 거예요. 어, 그럼 이제 독립한 이후에 우리나라가 농업 생산력이 부족하니까 뭔가 우량한 종자를 좀 개발을 해서, 그러니까 육종학이 필요했던 거죠. 저런 의미에서 참 이 농업대학이 할 일이 많다라는 걸 제가 이제 느꼈다는 겁니다. 우량 종자의 개발과 보급이 필수적이었고, 우장춘과 같은 농학 인재는 대단히 귀중한 존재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제, 어, 그 우장춘 박사를 모셔오려고 한 굉장히 애를 쓴 겁니다. 대통령에 의해, 즉 이승만 대통령이죠. 농림부 장관에 내정되었으나 거절하였고, 농가의 수익이 큰 벼와 감자, 무, 배추 등을 개량하기도 했다. 그만큼 이 뭔가 그 종자 개량, 이 육종에 이제 온 힘을 이제 기울였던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또한 제주도, 거제도, 욕지도 등 남부 지역에서 귤 재배 가능성을 시험하기도 하며 연구에 몰두했다. 사실 귤하면 그때 당시에는 제주도에서만 나는 걸로 알고 있었죠. 근데 이제 그거보다 약간 위도가 높은, 어, 거제도, 욕지도, 뭐 남부 지역 뭐 이런 데서도 이제 어찌됐든 그렇게 해서, 어, 그 결과적으로 상당히 그 이제 감귤 산업이 이제 발전하게 됐는데, 이 우장춘 박사의 공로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 환국 이후에 우장춘은 오히려 학문적 연구가 아닌 실용적 연구의 중요성을 강조를 했다. 우장춘 박사 본인도 논문 발표보다는 우량 품종의 개발에 집중을 했다. 우선 천구백오십 년부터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다년에 걸쳐 우리나라의 기존 품종으로부터 우수한 종자를 찾아내 자급자족할 수 있게끔 하는 데 집중했으며 천구백오십오 년 이후에는 서로 다른 품종들 간의 교잡 시험을 통해 우량 일대 잡종 종자를 개발하는 연구를 진행을 했다. 어, 사실 이 그 농작물이라는 게 일반 그 야생에 있는 거하고 다르죠. 그 야생에 있는 건 오히려 이 강하고 뭔가 그 이 거친 환경에서 이제 살아남는 그런 성격을 가졌는데, 농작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인간이 어, 특정한 그 구역을 정해놓고 아니면은 뭐 요즘은 시설 재배라고 해서 이제 이런 시설 속에서 이제, 음, 이제 농사를 짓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인간이 원하는 대로 굉장히 나약해진 것이 바로 농작물이에요. 그 나약해진 것을 잘 관리를 해갖고서 거기서 많은 수확을 내려고 하니까 이런 육종학이 이제 필요한 거죠. 자, 일본산 배추와 양배추를 교배한 결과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모습의 한국 토양에 맞는 배추를 개발하였고, 무, 고추, 양파 등과 같은 작물이 일대 잡종 품종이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 잇따라 개발에 성공을 했다. 네, 정말 한 일이 많은 분입니다. 대표적으로 한여름철에도 평지에서 재배가 가능하게 된 평지 여름무, 최초의 중간 잡종에 의한 품종인 애호박, 당도가 높은 참외 신품종 금싸라기, 고랭지 여름배추 등 우리나라 채소 산업의 전기를 마련한 여러 품종을 육성하는 데 성공을 했다. 그다음에 그 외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주도의 감귤, 감귤 농업을 제안을 하였다. 그래서 우장춘 박사는 피폐해진 한국 국토에 원예와 농업을 발전시켰고 그 당시 열악했던 한국 농약 분야에서 선구적인 역할을 맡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사실 음, 참 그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대한민국이 성립이 되고 나서 음, 정말 이 나라가 지금과 같은 형태로 어, 개발이 되고 발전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분들이 엄청 많아요. 뭐 정치 지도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어, 우리가 그 통상적으로 이제 그 기업을 일으킨 데는 뭐 예를 들어서 현대의 정주영 회장, 삼성의 이병철, 그다음에 어, 엘지의 그 구인회 회장, 뭐 기타 등등 여러 그 이제 어, 뭔가 기업을 그 일군 그런 분들이 많죠. 참 정말 어떻게 보면 천재적이고 어, 정말 열정적인 분들이에요. 근데 이제 기업 쪽에서는 그렇지만은 이렇게 이제 육종학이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는 이런 우장춘 박사와 같은, 그리고 그들과 같이 일했던 그 육종학자들, 우리나라에 이제 농업을, 농학을 그 공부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제 그런가 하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산림이 황폐돼 갖고 완전히 그냥 그, 음, 민둥산으로 이제 전락해 버렸었는데, 더군다나 육이오 전쟁을 이제 겪으면서 나무가 거의 없는 산이 없었어요. 근데 그걸 지금과 같이 산림 녹화를 한, 음, 정말 그 산림 녹화를 꾸준히 진행해온 정치 지도자들, 그 다음에 그 정말 나무 심기에 온 힘을 기울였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육종학을 같이 연구해서 나무 쪽에서 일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참 그 우리 그 역사적인 그 흘러간 시간 속에 요소요소에 다 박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분들이 어, 박봉에 시달리면서 정말 온몸에 그 나뭇가지에 찔려서 상체기가 나면서도 그런 노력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거다라는 것을 저는 다시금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인데, 우리나라에서 우장춘 박사가 씨 없는 수박을 처음 만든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명백히 잘못된 <laughs> 정보이다. 예, 사실 저도 어, 우장춘 박사는 씨 없는 수박을 만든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준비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실제로 씨 없는 수박을 최초로 만든 사람은 음, 교토대학, 경도대학이죠. 예. 교토대학 명예교수인 기하라 히토시 박사이며, 음, 모건춘이네요. 우리 말로 읽으면은. 우장춘은 일반 국민들에게 육종학과 농업기술의 설명, 기술을 설명하고, 그다음에 개량종자의 생산성 향상과 그것이 초래할 식량 증산을 쉽게 소개하기 위해서 씨 없는 수박과 그 종자를 최초로 한국으로 가져와서 새로운 농업기술을 배운다면 이렇게 신기한 수박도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가르치면서 그 중요성을 이제 강조한 게 이제 그 우장춘 박사가 한 일의 전부다라는 얘기죠. 이미 씨 없는 수박은 개발이 돼 있었다라는 얘기죠. <clears throat> 제가 알기로는 이 씨 없는 수박은 일대까지뿐이 그 유효하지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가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제 종자 번식을 못 하는 겁니다. 네, 날은 뜨겁고 정말 음, 해바라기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정말 음, 뜨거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며 음, 이제 마무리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네. 자, 당대 생명공학에 생소하고 일반적인 씨가 없는 수박만을 봐왔던, 어, 씨가 있는 수박만을 봐왔던 한국 청중들로서는 우리는 씨가 있는 수박만 봐왔죠. 그 또 씨 있는 수박을 어, 먹다가 보면은 그 씨를 발라내느라고 뭐 참 수박은 달짝지근한테 씨 발라내느라고 이제 정신이 없는데, 뭐 사실은 씨가 이게 에, 그 키틴질로 둘러싸여 있어갖고 사실 그냥 먹어도 뭐 그 위산에 의해서 소화가 안 됩니다. 예, 그냥 다 배설이 돼요. 그러니까 먹어도 됩니다, 사실은. 예. 소화가 되, 되면 더 좋았을 텐데. 어, 그런 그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 씨 없는 수박이라는 게 이제 엄, 엄청난 그 충격이었다라고 하는데, 충격이죠, 사실은. 어, 씨가 없을 수가 있나 해갖고. 아마도 이 일화가 이래저래 알려지는 과정에서 씨 없는 수박을 만든 분이 우장춘 박사다라고 이제 와전된 것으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우장춘 박사는 씨 없는 수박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아니라 씨 없는 수박을 최초로 한국에 들여와 알린 사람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네, 뭐, 어, 이모티콘이 골똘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저런 이제 학문적인 이제 고민을 해야지, 어, 뭔가 인류의 그 삶에 이 보탬이 되는 그런 일을 할 수 있죠. 정말, 어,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가면은, 어, 이 농업, 농업대학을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게 요즘 생각입니다. 그 정도로, 어, 흥미있고 할 일이 많은 그 분야가 이 농업 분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 음, 그 오늘은 그 입추와 그다음에 말복. 뭐 입추는 어제 그제 일이지만은 그다음에 말복, 그다음에 오늘 말복을 이게 우연히 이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우장춘 박사 이야기가 있어서 우장춘 박사 이야기까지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이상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